자, 이거 산수 실수만 안 하면 되죠. 속에 걸 먼저 계산하고 마지막에 루트를 없애도 되고, 뭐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지 뭐, 그죠? 그러니까 어쨌든 나는 이렇게 곱할까? 팔 제곱근 A분의 십이 제곱근 A제곱 이렇게 쓰고요. 그러면 얘는 A의 팔분의 일, 여기는 A의 육분의 일. 그러면 이거는 분수가 나누기라는 뜻이니까 육분의 일에서 팔분의 일을 빼면 이십사분의 사 빼기 삼이니까 육분의 일이잖아. 그죠? 아, 이십사분의 일. A의 이십사분의 일이고, 이거는 저거는 또 속의 걸 먼저 해볼까? 이거는 A분의 A의 사분의 일이잖아. 그럼 이렇게 빼는 거잖아. 그럼 육 제곱근 A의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야. 그러면 A의 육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하면 이십사분의 삼, 팔분의 일이야. 그죠? A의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야, 이거는. 그러면 얘네랑 얘네랑 둘이 곱하는 거잖아, 지금. 그쵸? 그럼 더 해야 되겠네? A의 이십사분의 일, 요 위에다가 곱하, 아, 여기 그렇게 쓸게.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얘네 둘이 지수끼리 더하면 이십사분의 일 더해봤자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이십사분의 삼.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잖아. 이십사분의 이니까, 그죠? 그래서 이제 얘네는 그렇게 나왔어, 이렇게. 그럼 이제 요거 하면 되지. 그럼 이것도 해. 소개를 먼저 해. 육 제곱근 A제곱 곱하기 A의 이분의 K. 그쵸? 그러면 또 육 제곱근 A의 이 플러스, 그러니까 사 플러스 K야, 이거. 이분의. 이분의 사 이렇게 고치면 되잖아, 그냥. 그 다음에 이거는 A의 육분의 이분의 사 플러스 K 하면 십이분의, 그쵸? 얘는 A의 십이분의 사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쪽에 있는 얘네가 A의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고 우측에 있는 게 A의 십이분의 사 플러스 K니까 십이, 십이 없어지고 K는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네. 그죠?